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22번입니다. 투수성 콘크리트의 특징 및 용도 3가지. 답 1번 정의. 투수성 콘크리트란 시멘트, 바인더, 골재, 물의 특수 배합에 의한 기존 아스팔트와 콘크리트보다 우수한 투수성, 보수성, 통기성을 가진 콘크리트의 종류를 말합니다. 대제목 2번 표축용 투수 콘크리트 표준 단면도를 그려줍니다. 표축용 투수 콘크리트, 기층용 투수 콘크리트, 쇄석기층, 골재, 필터층, 모래층, 하천변 주차장의 투수 콘크리트 포장이나 보도 및 자전거도로, 산책로, 광장 등에 활용됩니다. 대제목 3번 투수성 콘크리트 특징 및 용도 3가지. 특징, 투수성, 보수성, 통기성, 보행성 및 주행성, 무소음, 용도, 산책로, 광장, 자전거도로, 주차장, 경차로, 보도 등이 있습니다. 대제목 4번 투수성 콘크리트 품질 개선 시 유의사항입니다. 충분한 강도가 부여돼야 될 것, 친환경적 안전성, 시공 용이성, 변형이 없을 것, 투수성이 우수할 것 등이 있습니다. 이로써 문제 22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엔 문제 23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